개를 내다버리세요. 아니면 같이 나가시든가요.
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귀가 잘못된 줄 알았네요. 어떻게 저런 말을. 남편 보내고 집에 혼자 남았을 때 밤이 얼마나 길던지요. 숨소리 하나 없는 집에서 살아있다는 감각이 사라졌었어요. 그래서 작은 아이 하나를 데려왔네요. 아침마다 먼저 눈 뜨고 제 얼굴을 보던 아이였어요. 그 애 덕분에 다시 밥을 먹고 다시 말을 하게 됐네요. 아들이 그러더군요.
엄마, 우리 집에서 같이 살아요.
그래서 그 아이도 안고 그 집에 들어갔어요. 처음엔 며느리도 웃었죠.
어머님, 강아지 귀엽네요.
제가 손주 봐주고 집안일 도맡고 며느리 야근하는 날엔 반려견이랑 둘이 불 꺼진 거실에서 기다렸어요. 그런데 어느 날부터 며느리 얼굴이 굳더라고요.
털 날려요. 냄새나요. 애한테 안 좋아요.
그러다 결국 그 말을 하더군요.
개를 버리세요. 아니면 같이 나가세요.
아들은 그 옆에 가만히 서 있었어요. 아무 말도 안 했죠. 그 침묵이 소리보다 더 컸네요. 아, 나는 선택지가 있는 게 아니구나. 그제야 알겠더라고요. 개를 버려도 여긴 우리의 집이에요. 그 말에 제 자리가 어디였는지 분명해졌어요. 저는 그 아이 밥그릇부터 챙겼네요. 그리고 제 가방을 들었어요. 나오는 날 그 애가 제 발에 매달렸어요. 그 모습이 사람 같았네요. 지금은 작은 집에서 그 아이랑 살고 있어요. 아들은 연락 없고요. 그래도 밤이 덜 무섭네요. 누군가는 끝까지 제 편이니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